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자가 격리 중인 트롯맨 김희재 아티스트 건강을 염려하는 팬들이 많다. 나도 그중 한 사람이고 그를 향한 관심과 그리움 사이에 텅 빈 시간과 공간이 생긴 것만 같다. 결국 관련 기사를 다시 열어볼 수밖에. 최신 기사 순으로 내일 사랑의 콜센터 트롯 A에서는 TOP6 멤버들이 기부 천사들과 각 팀을 이뤄 대결을 펼친다. 우리 가수 김희재는 발라드 여제 장혜진 선배와 한 팀을 이뤄 출전한다니 두 사람의 멋진 조합이 기대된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고대하며 1. 김희재 사랑님 무대 봄바람 같은 무대 매너로 100만 뷰 달성. 비티제 가수의 상큼한 매력이 돋보인 무대였다. 이날 노란 셔츠 플러스 흰색 재킷 플러스 청바지 차림의 김희재는 도시적인 남자로 등장한다. 잠시 잠깐씩 하거나 한동안 귀엽거나 계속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사콜 무대를 장악했다. 항상 기대 이상의 노래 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곤 했는데 사랑님 부르던 저 날엔 그냥 모두 깜놀 하지 않았을까. 쭉쭉 올라가던 고음은 물론 전체적인 목소리가 너무 편하고 안정되어 있었다. 가수의 완벽한 그 느낌이 그대로 전달되니 오감이 모두 저절로 작동, up up. 절제된 춤선 또한 누가 봐도 엄지척. 평소 랜덤으로 뜨는 점수가 아닐까. 살짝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 없었던 마스터 노래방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고 믿었던 날이기도 했다. 2. 김희재 코로나 음성 판정 자가격리 유지. 12월 3일 걱정은 했지만 음성 판정이 나올 것이란 확신을 갖고 지켜본 날이기도 했다. 우리 비티제 가수는 저즈음 노래와 춤 연습, 사콜, 촬영에 특별한 스케줄은 없었던 것으로 보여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았다. 그러나 하루 전날 기사, 김희재 이찬원 유튜브 채널 홍보, 찬원아 대박나자에 담긴 사진을 보면 두 사람이 살갑게 붙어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어 혹시나 하는 마음도 지을 순 없었다. 이젠 타병 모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고대한다. 3. 김희재 MMA 핫트렌드상 김희재 차분한 수상 소감. MMA 2020 핫트렌드상 김희재 가수가 탑6과 함께 수상한 상이어서 더 값지다. 돋보이는 모습에 눈길이 머물고 차분한 수상 소감에 두 귀를 활짝 연다. 우리 비티제 가수 내년엔 더 빛나는 모습으로 우뚝 섰길 바랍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전 국민에게 힘과 위안을 실어준 6명 트롯맨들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보낸다. 지금 자가격리 중인 트롯맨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활동 재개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4. 사랑의 콜센터 서문탁 X 김희재 김주환 X 영탁 감동의 듀엣 승리는 9TU 종합. 누가 김희재와 서문탁 듀엣을 상상해보기라도 했을까? 두 사람의 완벽한 하모니에 넋을 잃고 지켜볼 수밖에.
폭발적인 가창력에 귀가 호강하며 멋진 음악 감상하는데 왜 두 손을 꼭 쥐고 긴장까지 하면 받는지 모르겠다. 12월 3일 이 무대는 방송을 타는 순간 이미 레전드가 됐다. 서문탁 선배의 히트곡 사랑, 결코 시들지 않는 은 두 사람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재탄생했다. 비티제의 부드럽고 섬세한 목소리에 이런 파워풀한 가창력이 숨겨져 있다니. 지난 7월 김광석 사랑했지만을 KHJ 브라더스, 김희재, 김호중 이 불렀을 때 받았던 감동까지 되살아났다는 노래가 끝나자마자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대단하다, 레전드 무대, 너무 잘한다 등 뜨거운 반응이었다. 서문탁은 김희재에 대해 그동안 봤는데 트로트 말고도 다양한 장르를 잘하더라. 오늘같이 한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록발라드도 잘해서 솔직히 깜짝 놀랐다. 희재 기억하게라고 해 훈훈함을 선사했다. 기사 본문 중에서 5. 서문탁, 김희재와 힙합 매력, 사랑의 콜센터, 출연 인증샷 공개, 김희재, 직접 전한 근황, 잘 지내고 있어요. 무소식이 희소식, 소식 없는 것이 무사히 잘 있다는 말이니 곧 기쁜 소식이나 다름없다라지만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란 말 한마디에 희소식이 희소식님에 틀림없다. 가끔씩 전하는 소식에 상큼한 모습까지 함께 담아보내니 이 이상 더 좋을 순 없지만 무소식 말고 희소식이 자꾸 전해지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